브이알챗 뉴스.
최근 디엠을 통해 제보를 전달받아 해당 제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보 내용을 영상에 송출하기 전 제보자분의 디코 닉네임을 비롯한 개인정보를 익명 처리하는 조건으로 동의를 구한 상태임을 알려드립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면
치트 클라이언트와 데스건 사용자를 제보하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제보 드리는 유저는 줌마라는 닉네임을 가진 유저인데 전혀 만난 적도 없으며 모르는 사람인데 친추가 와서 거절했는데 갑자기 instance에 따라 들어와서 데스건을 사용해서 게임이 튕기게 하는 등의 피해를 입혔습니다. 프로필 바이오 보면 핵쟁이 모집하는 것과 중국인 모집 중이라고 해서 브이알챗뉴스님 영상 보니까 상단에 같이 올려드렸던 해당 영상에 등장하는 한 글자 유저와 한 글자 유저의 그룹원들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서 제보드립니다. 부계정일 가능성도 높아서 제가 평소에 아바타 기능들을 끄고 다녀서 데스건 맞을 일은 없는데 튕기는 거 보니까 핵 기능으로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같이 제보드리는 유저인 뉴휘건 유저라는 사람이랑도 관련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이분이 예전에 엠엠디 올드 퍼블릭에서 핵으로 크래쉬 사용하셔서 모두 튕겨서 제가 block했는데 부계정을 가져와서 투명 기능 사용하시고 크래쉬를 사용하셔서 피해를 주었습니다. 저를 갑자기 친추하고 따라온 거 보니까 이분 동일 인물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제가 화본역이랑 한티도 안 가서 한국 사람들이랑 거의 교류가 없는데 저를 찾아오는 거 보니까 동일 인물인 것 같아요. 바로 데스건을 맞아버리니 영상을 찍을 틈도 없었고 아바타를 완전히 꺼도 튕기는 거 보니까 핵 클라이언트로 크래쉬를 내신 것 같아요. 느낌 보니까 Black Shark라는 사람이랑 연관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일단 해당 유저한테 피해받은 사람은 저뿐입니다. 다른 피해자는 외국인들 뿐이어서 제가 block하고 한국인인 것을 눈치채고 보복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삼 년 전 얘기이긴 하지만 예전에 직접 싸운 적도 있고 제 게임 동료 세 명이 Black Shark랑 놀다가 Black Shark 애들한테 배신당하고 돈 뜯기고 그런 적이 있어서 Black Shark 신상에 대해서 조금 알고는 있습니다. 채팅 기록도 아마 남아있을 거고. 저는 직접 Black Shark랑 통화한 적도 있어서 그리고 Black Shark 제보 영상 보다가 자기가 핵을 만든다고 거짓말을 하시던데 그 부분은 Black Shark가 핵을 만드는 게 아니라 외국 클라이언트 구매해서 사용하는 것이며 또한 거짓말 잘 치는 사람이라서 예전에는 자기가 국회의원이라고 그룹 애들한테 거짓말 치면서 가오 부렸다고 애들이 그러더라고요. 일단 Black Shark라는 사람은 나이대는 이십 대에다 남성분이고 핵과 데스건 사용하고 그룹을 만들어서 시비를 걸고 욕배틀 같은 거 주최하고 자기가 국회의원이라고 거짓말 쳤었던 적이 있으며 그룹 애들 대부분 중학생부터 고등학생, 높으면 그리고 이십 대에 속하는 사람들이라서 그룹 안에서 자기가 대단하다는 듯 대장놀이 하는 것까지는 분명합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핵 공유하고 아바타 리퍼 reupload해서 브챗에서 자기가 최강이라고 혼자 망상 떠는 사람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 앞에서 거짓말이 심하고 가오 부리는 건 물론이고 공격적인 성향을 띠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런데 해당 유저가 하도 그룹 안에서도 허니랑 거짓말을 많이 해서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제보자분께서 전달해주신 제보 내용입니다. 일단 핵과 데스건 관련이 되어 있는 이상 해당 상황에 대해서 매우 심각한 상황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이로 인한 많은 피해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러나 해당 제보에서 언급된 유저에 대해서 데이터가 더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도 해당 상황에 대해서 제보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해당 유저와 관련된 제보를 원하시거나 그 외 VRChat 관련 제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댓글이나 디스코드 아이디로 제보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